반갑습니다. 전종준 티비의 전종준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 인생은 시대의 파도를 탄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즉, 인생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적응해 간다는 뜻일 것입니다. 우리 인생뿐만 아니라 이민 행정도 시대의 파도를 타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이민국의 정책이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주권 갱신 신청에 관해서 이민국의 새로운 규정을 전하겠습니다. 보통 영주권 카드는 십 년의 유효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십 년 만기 전 육 개월 전부터 아이 구십이란 아, 이민국 양식을 통해서 아, 영주권 카드 갱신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그 영주권 카드 갱신 신청을 하면은 한두 달 안에 이렇게 지문을 찍게 되는데, 그 지문 찍을 때 영주권 카드 그 뒷면에 십이 개월 동안 유효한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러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 지문 날인이 생략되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이 스티커를 못 받게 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내가 영주권자라는 신분 증명이 애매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취업할 때나 지금 한국을 방문할 때 갱신 신청 중이니까 문제가 되는 상황이 아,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아, 이민국에서 새로운 조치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규정에 의하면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아이 구십 영주권 갱신 서류 신청을 하시는 분일 경우에는 서류 접수증으로 영주권 카드가 십이 개월 더 연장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영주권 카드 갱신, 아, 서류 그 접수증과 구영주권을 함께 지참하면은 해외여행이나 취업, 그리고 운전면허 갱신 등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계속 변하고 있는 이민 정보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